얘들아, 깨달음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니? 엄마 시대에서 깨달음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은 원효대사야. 니네들 시대는 모르겠다. 하지만 엄마 시대에서 깨달음의 대명사, 깨달음의 아이콘은 원효대사거든? 어, 너네들 원효대사 아니? You know 원효대사? 모르면 찾아봐. 하지만 엄마가 간략하게 알려줄게. 어, 원효대사는 신라시대의 승려야. 근데 이 승, 원효대사님이 어, 당나라에 인도에서 어떤 신문명, 신문화, 신지식이 들어왔다는 소식을 들은 거야. 근데 그게 어마무시하다는 걸 들은 거지. 그래서 인도까지는 못 가고 당나라에 가서 그 인도의 그런 어떤 문명을 배워갖고 오자. 그래서 가신 거야. 가다 보니까 중국이란 나라가 엄청 멀잖아. 그러니까 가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너무 어 이제 밤이 저물었겠지? 그래서 어 가, 근데 가다가 보니까 집도 없는 거야. 어디 뭐 이렇게 부탁해서 저 좀 재워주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할 수 있는 집도 없어서 그냥 바깥에서 잠을 잔 거야. 그냥 풀밭에서. 아, 근데 물 한 모금 마셨으면 좋겠다. 너무 목이 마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옆을 보니까 바구니가 있는 거야. 그 바구니 안에 물이 고여 있는데 그 물이 이제 목이 마르니까 벌컥벌컥 마셨겠지, 의심 없이. 그런데 그 물이 꿀맛 같았다는 거야. 너무 맛있고 상쾌해서 그 걸어왔던 오랜 시간 쉬지도 않고 걸어갔을 거 아니야. 그 피로가 싹 풀릴 정도로 너무 상쾌한 물이었고 행복한 기분에 잠이 들었어. 근데 그 다음날 일어나서 밝은 낮에 이제 보니까, 아침에 보니까 자기가 자고 있던 그 잔디밭이 실은 무덤가였어. 바로 옆에 무덤이 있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란 거지. 헉, 내가 잤던 곳이 무덤이었구나. 그리고 나서 이제 빨리 거기를 나가려고 이제 짐을, 짐을 매려고 본, 봤는데 그 옆에 웬 해골이 하나 있는 거야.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그 해골을 보고 딱 드는 생각이, 어? 그럼 내가 어저께 먹었던 바구니가 실은 해골? 그러면 내가 마셨던 물이 해골에 괴어져 있었던 물? 그랬더니 갑자기 온몸에서 막 토악질을 해대는 거야. 어, 토하고 싶고. 막 겁나 짜증나는 거야. 아니, 그럼 내가 먹었던 게 그러면 해골물이었단 말인가? 그리고 나서 막 진짜 막, 막 거시기 한 거지.
근데 그 순간 깨달으신 거야, 원효대사님이. 아, 내가 어저께 분명 밤에 잠을 잘 때는 이 물이 정말 시원하고 너무너무 맛있고 꿀맛 같았고 그래서 오히려 내 피로를 싹 풀어줄 정도로 기분 좋게 만들어줬는데 불과 몇 시간 후에 깨어난 후에 이게 해골물인 걸 알고 내 온몸에서 토를 하고 싶는 일이 신체적인 반응이 일어날 정도구나. 그래, 바로 이거다. 내가 깨달았다. 중국 당나라까지 가서 그 중국에서 유행하는 그 인도의 문명을 배울 필요가 없다. 모든 건 믿음이구나. 이걸 깨달으신 거야. 봐봐. 불과 몇 시간 전에는 그 꿀맛 같았던 물이 바로 몇 시간 후에 해골물이라는 걸 알고서는 토를 하고 싶은 거야. 짜증나서. 불화, 불과 몇 시간이야. 그래서 원효대사님이 깨달은 거지. 아, 이게 믿음이구나. 믿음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입으로만 내 입으로만 나는 유명한 승려가 될 거야. 뭐 나는 깨달음을 얻을 거야. 이게 다 필요 없는 거야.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 믿기만 하면 해골물도 꿀물이 될 수 있는 거야. 엄마가 지금 깨달은 거랑 똑같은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옛날에도 이런, 이런 게 존재했다고. 지금 현재에만 엄마가 깨달은 게 아니라 옛날에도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걸 깨닫고 있었던 거야. 근데 중요한 거 엄마가 깨닫고 보니까 말로만, 말로만 주저리 주저리 하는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 내 마음이 움직여야 돼. 내 마음이 동했다. 마음이 움직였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진심으로 믿어야 돼. 그러면 말을 안 해도 돼. 말로 저는 믿겠습니다. 뭐 깨달았습니다. 이런 말 전혀 중요하지 않아. 진짜 마음으로만 믿고 말은 안 해도 그거는 효력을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원효대사님이 큰 깨달음을 얻고 당나라에 가지 않고 불교 문화를 우리나라에 널리 퍼뜨리는데 아주 큰 공을 세우시거든. 근데 엄마가 이거를 오늘 걸으면서 또 깨달았어. 지지난주에도 원효대사님, 아, 엄마가 딱 깨닫고 나서, 아, 원효대사님이 이런 마음이셨을까? 딱 그런 생각을 했거든. 근데 오늘 엄마가 걸으면서도 또 그 생각을 한 거야. 와우, 원효대사님, 원효대사님이 깨달았다는 게 바로 이런 거군요. 저도 깨달았어요. 저 진짜 얼마나 깨달음이 진짜 소름 돋게 깨달았는지 이게 믿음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나를 믿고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근데 원효대사님, 저는요, 육 년이나 걸리긴 했지만 육 년 걸려서 깨달은 제가 더 낫지 않아요?
아, 나 아무리 생각해도 나 원효대사님보다 나은 것 같은데. 저 아무리 생각해도 해골물 마시고 한 번에 깨닫는 거는 못할 것 같거든요. 물론 원효대사님이 계속해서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고뇌하셨기 때문에 그거를 단박에 해골물을 드시고 깨달으셨겠지만, 뭐 지금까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뇌 없이 그냥 뭐 그냥 저냥 살으셨다면 그 해골물을 드시고 그냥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셨겠지만, 원효대사님이 그간 얼마나 매일매일 일 분 일 초 그걸로 고뇌를 하셨는지 저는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박에 깨달으셨지만 그래도 저는 제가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육 년 동안 이렇게 아프게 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하느님한테 계속 여쭙고 매달렸거든요. 제가 깨달을 게 있어서 이렇게 아픈 거라면 깨달음을 주셨으면 좋겠다. 제가 깨달을 수 있는 힘을 달라. 근데 저는 육 년이나 걸렸어요. 근데 전 제가 나은 것 같아요. 원효대사님보다. <laughs> 왜냐면요. 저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해골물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원효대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나는 그래도 내가 나은 것 같다. 육 년이나 너 정도로 아파갖고서는 깨닫는 바에야 그냥 한 방에 그냥 해골물 마시고 깨닫는 내가 더 나은 것 같다. 그래요? 원효대사님? 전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나은 것 같은데. 히히! 우리 서로 그렇게 정신승리하면서 자기가 낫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요. 우리 서로 깨달았으니까 앞으로도 화이팅! 그리고 원효대사님 잠깐이지만 원효대사님 뵙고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